진짜로 월급 받는 시인이 있다면 어떨까? 예, 시를 가지고 먹고 사는 시인은 대한민국에 10명도 안 돼요. 그 소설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보다 훨씬 적죠. 미당 서정주조차도 시를 써서 먹고 살지는 못했어요. 근데 북한에서는 시인들한테 월급을 줍니다. 창작단이 있어서 그 창작단에 소속되어 있는 시인들에게는 시인들이 달라고 하는 건 전부 다 줘라. 먼저 이런 정도로 굉장히 우대를 받습니다. 굉장히 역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시인이 월급을 받는다라는 게 과연 있을 수 있을까? 대부분 대한민국의 시인들도 물론 실업자 시인들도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 높게는 대학 교수로부터 뭐 낮게는 또 무슨 학원 강사를 한다든가 또는 뭐 이렇게 과외 선생님을 한다든가 하면서 다 나름으로 그달 그달의 급여를 받아서 생활을 합니다. 생활인이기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서 어딘가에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최악의 경우에는 정말로 원고료 받아서 근근히 먹고 살기도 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월급 받는 시인이 있다면 어떨까? 사실 이 월급 받는 시인을 꿈꾼다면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시인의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어떤 한국의 시인이 80년대에 썼던 시의 제목이기도 해요. 나는 월급 받는 시인을 꿈꾼다. 예, 그런 제목이기도 한데 사실 순전히 시를 써서 시를 가지고 먹고 사는 시인은 대한민국에 10명도 안 돼요. 정말로 그 소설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보다 훨씬 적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글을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들의 수에 비하면 정말 미미하다고 할 수도 있을 정도이고요. 미당 서정주가 우리가 참 싫어하기는 하지만 미당 서정주조차도 시를 써서 먹고 살지는 못했어요. 이제 시 써서 먹고 사는 정도가 된 게 이제 90년대, 80년대 후반에 그 서정윤이라고 하는 시인이 홀로서기라고 하는 시집을 펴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베스트셀러 시집이 나오면서 시를 팔아서 먹고 사는 시인이 간혹 생기기는 했지만, 대부분 그 시인들은 시라고 하는 것을 몇 푼 안 되는 고료, 이제 그거를 받고 발표하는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시에서 돈을 벌지는 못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고달프잖아요. 굉장히 고달프기 때문에 월급 받는 시인을 꿈꾸기도 해요. 근데 북한에서는 시인들한테 월급을 줍니다. 예, 줍니다. 물론 모든 시인한테 주는 것은 아니에요. 그 창작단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 조선문학이라든가 또는 이 평양시라든가 이제 이런 그 굉장히 이제 큰 이 그 단위들의 창작단이 있어서 그 창작단에 소속되어 있는 시인들에게는 월급만 주는 게 아니에요. 김정일 같은 경우는 시인들을 굉장히 우대해가지고 말보로 담배 이런 것도 주고 <laughs> 조니워커 이런 것도 주고 시인들이 달라고 하는 건 전부 다 줘라. 먼저 이런 정도로 굉장히 우대를 받습니다. 물론 모든 시인이 우대받는 것은 아니지만 남한하고 비교를 해볼 때 시인들이 순전히 시만 써서 이렇게 먹고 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근데 그렇게 이제 북한 당국이 썼던 전략이 겉 외부적으로는 월급도 주고 또 숙청도 하고, 그렇죠. 월급도 주고 숙청도 하고 이런 어떤 그 이 상도 주고 채찍도 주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문학 내적으로는 이 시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속의 나라고 하는 존재, 나라고 하는 존재를 어떻게 규정하느냐라고 하는 문학 담론을 통해서 시인을 통제를 하는 거죠. 67년 이후부터 70년대로 넘어가면 비로소 북한 문단 전체가 우리가 이해하는 북한 문학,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체제를 찬양하고 수령을 칭송하고 이런 문학 있잖아요. 그런 문학으로 비로소 바뀝니다. 물론 1945년부터 시작해서 수령을 칭송하고 하는 그런 송가 문학은 언제나 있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김일성이라고 하는 존재는 단순히 강압적으로 북한을 점령한 독재자라기보다는 북한 민중들이 해방이라고 하는 이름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민족의 영웅의 투사이기 때문에 김일성을 찬양하고 하는 것이 그때 당시의 시인들에게는 반드시 일종의 뭐 이렇게 어용시라든가 아부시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정말 가슴에서 우러나서 쓰는 시이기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송가 같은 것은 북한 문학 초기부터 있었지만 이게 제도적으로 국가가 요구하는 문학으로 본격적으로 된 것이 67년 이후다라는 것이지요. 북한 시는 기본적으로 서정시가 기본인데 서정시가 기본이기는 하지만 시속의 나는 우리다라고 하는 기본 원칙에 입각해 있고 그 사회주의 체제에 복무하는 그런 인간형을 그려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다. 그리고 또 북한 시는 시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남한의 시처럼 이 묘사 중심의 상징이라든가 뭐 이런 중심의 시들보다는 되게 진술시가 많아요. 어떤 상황을 설명을 하고 그 상황 속에 주인공을 내놓고 그 주인공을 통해서 독자들이 어떤 공감과 그 감화를 하게 하는 그런 형식으로 쓰여진 시들이 많거든요. 이제 쭉 그 기조로 가요. 그 기조로 가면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적어도 50년대, 60년대까지는 영웅이라든가 아니면 사회주의 건설에 복무하는 어떤 모범적인 인물, 전형 이렇게 나가다가 70년대로 넘어가면서는 혁명 영웅이라든가 또는 심지어 수령님이 되어버리는 거죠. 자, 수령님이 언제부터 서서히 퇴조했는가는 잘 모르겠지만 90년대에 들어가면 수령님에 관한 시가 여전히 나와요. 안 나오는 거 절대 아니에요. 월급 받는 시인들은 의무가 그 김일성과 김정일 찬양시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 값이 찬양시를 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나오지만 그러나 그 끊임없이 나오는 가운데서도 시인의 개성을 드러내는 시가 90년대 들어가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한다. 80년대 후반부터는 좀 나오기 시작을 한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시인이 되는 방법은 이제 어쨌든 시를 쓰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북한에서도 역시 청소년, 소녀들은 다 시를 쓰고 싶어 해요. 그럼 이제 자기가 열심히 시를 쓰는데 그러면 이제 여러 잡지들이 있어요. 북한에도 잡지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작가 동맹만 하더라도 그 중요 기관지를 3개나 갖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중심적인 기관지가 조선문학이고요. 그 다음에 되게 이제 등단 매체라고 할 수 있는 청년문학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지금 애들 잡지는 제가 잘 몰라서 비교를 못 하겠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학원이라고 하는 잡지가 있었거든요. 그 학원 비슷한 거예요, 청년문학이. 아주 쉽게 말해서. 그 다음 문학신문이라고 하는 일주일마다 한 번씩 나오는 이제 신문이 있었어요. 자, 이 문학신문은 이 작가의 등단 지면이라든가 발표 지면이라기보다는 그 일종의 왜 문학 이 담론, 토론, 논쟁 이런 것들을 주로 싣고 소식들 같은 거 싣고 하는 이제 그런 시사적인 그 문학지에 가깝고, 그래서 문학신문을 연구를 해보면 당대 북한 문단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하는 게 정말 가감없이 다 드러나요. 자, 이게 이제 가장 1번 투고 방식이 시인이 되는 가장 이 정규 루트예요. 그럼 이 투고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지만 나중에 가면 이것도 정해져요. 문학통신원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창작단이라든가 이런 데 속해서 전문적으로 쓰는 사람들 말고 공장 같은 데서 직장 생활을 하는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자기가 이제 문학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문학통신원이라는 것에 이제 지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선 계속해서 작품을 써서 우선 청년문학 같은 데 계속 이제 투고를 하는 거죠. 자, 그런 식의 사람들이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군중문학 현상공모라는 데가 이게 많아요. 이게 한 10개 돼요. 자, 여기에 입상을 하면 또 이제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상을 타게 되면 김일성 종합대학 문학창작부에 3년 동안 <laughs> 공부를 시켜서 입학을 시켰어요. 자, 이거 졸업하면 이제 작가 동맹 명원이 되면서 정식 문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김일성 종합대학 창작학부를 졸업을 한 사람들도 투고할 수 있는 그 어떤 그런 권한이 주어지는 거죠. 대충 이런 루트를 통해서 그 문인들이 돼요. 모든 북한의 주민들은 어떤 맹의 조직이 소속이 돼 있거든요. 뭐 청년동맹, 뭐 여맹, 또 뭐 직맹.
문인들의 직맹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작가동맹이에요. 이 작가동맹이 처음에는 독립된 단체로 있다가 60년도인가 61년도인가부터 문학예술인 총동맹으로 수렴이 돼요. 그러면서 그 안에 분파로 이제 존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작가동맹이 조직으로서 문인들을 관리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또 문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느 정도 이슬만 먹고는 못 살겠지만 사실 명예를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명예를 많이 줘요. 이제 그 명예가 이제 이렇게 포상제도로 나타나는데요. 공훈 칭호를 주고 그 다음에 1급, 2급, 1급 인민배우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제 급수를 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이제 이렇게 높여주는데 혜택도 되게 많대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개관 시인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북한에는 개관인 제도가 있는데요. 개관 시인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개관인이라고 불러요. 김일성 훈장을 타고 김일성상 또는 인민상을 탄 문인들은 개관인이라고 불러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제도를 통해서 그 국가가 문인들을 관리를 하거든요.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 적어도 고난의 행군 시절이 오기 전까지는 상당히 견고하게 이런 시스템이 유지된 걸로 알고 있고, 고난의 행군 이 시대에도 대개 이렇게 또 주류 문인들은 대개 평양에 살았기 때문에 비교적 이러한 시스템의 관리도 받고 한편으로 호의도 받고 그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김상호라고 하는 시인, 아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죠. 그 나의 조국이라고 하는 시를 썼다고. 이 사람이 1945년도부터 시를 쓴 분인데요. 자유해주인가 자유해주신문인가 정확하게 그 이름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자유자부터요. 그런 신문의 주필 노릇을 하고 있었던 분인데 이분이 습작으로 시를 조금씩 쓰기는 했어요. 이제 그러다가 6.25 전쟁 전에도 남쪽하고 북한이 이렇게 게릴라전이 많았잖아요. 서로 소규모 전투가 많았거든요. 남쪽에서 사람들이 올라가가지고서는 이 사람의 동지들을 다다닥 쏴서 죽이고 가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 사람 총을 들고 막 쫓아가요. 갔는데 벌써 죽고 없어요. 다 이제 시체가 되어 있으니까 욱 해가지고서는 거기서 즉흥시를 한 편 써요. <laughs> 그대들 핏방울 자욱마다 꽃이 피리라. 읽어보면 아주 격동적인 시예요. 그러니까 왜 시가 기법적으로 잘 썼어라기보다는 감정을 확 이제 이렇게 울려주는 그런 데가 있어갖고 그게 막 히트를 쳐가지고 이제 시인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랬던 분인데 인기가 있는 시인이었죠. 그리고 치과의사 출신이고 굉장히 독서량이 많은, 그러니까 이제 자유해준가에 이렇게 주필 노릇도 할 수 있을 만큼 정치적 식견도 있는 분이고 하니까 시를 쓰면 일반적으로 말하는 저희 서정적인 시인으로서의 시라기보다는 어떤 인식 능력을 갖추고 있는 굉장히 치밀한 지적인 시를 쓰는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북한 저기 조선 문학 역사상 제가 조사해 본 바로는 개인 시집으로서는 첫 번째 서평이에요.
그러니까 시인에 대한 시평은 끊임없이 나왔지만 개인 시집에 대해서는 첫 번째 이제 시평으로 실렸는데, 거기에서 이 평론가가 하는 말이 잘 쓰는데 근데 이 시인은 나에 너무 집착하는 것 같다. 이제 북한의 굉장히 중요한 시의 주제인 나가 그때부터 등장을 하는 거예요. 제발 나나나 좀 하지 마라. 그냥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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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될 건데 왜 꼭 나나나 하고 있냐. 이 자꾸 나나 해서 하니까 이 우리의 시라고 하는 생각이 안 들고 자꾸만 시인 니한테 관심이 간다. 이거 좀 곤란한 거 아니냐라는 평론을 써요. 어떤 평론가가. 이제 이게 서정적 주인공 담론이 처음부터 끝까지 되풀이하고 있는 화두가 되는 거죠. 평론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건 하나의 예지만 평론이 이런 식으로 평론가들 자기들끼리도 토론을 하고, 그리고 시인들이 또 평론을 쓰면서 이제 시인들이 평론을 많이 썼어요. 50년대, 60년대까지는 시인들이 평론을 쓰면서 시는 이러한 것이다, 저러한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하면서 사회주의 리얼리즘 체제에 맞는 시는 무엇이다를 계속해서 정리를 해 들어가요. 전에 이 타도 제국주의 동맹 맹원이었다라고 하는 썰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유해중가 하는 신문의 주필로 있을 때 김일성이 이 사람을 만나보고 정말 글 잘 쓰고 내 마음에 꼭 드는 그런 글을 쓴다고 칭찬도 많이 하고 했어요. 그래서 약간 아끼던 문인이었는데 어느 날 사라졌는데, 자, 어디 갔지 하고 찾으니까 이제 이 조선문학에서는 어디 있는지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 한 편 보내봐라. 그럼 이 사람 안 줘. <laughs> 어머, 저기 그 수령님이 저기 그 어디 갔는지 찾으시는데 그럼 몰라. <laughs> 5번을 모르는 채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 어느 날 이 사람이 이제 밤에 이렇게 밥 먹고 씻고 닦고 잘락하는데 당 사무실에서 사람이 부르러 왔다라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갔더니 평양에서 집차를 가지고 사람이 데리러 와 있는 거예요. 김정일이 자기 아버지가 자꾸 찾으니까 김정일이 이 사람을 찾으러 보낸 거예요. 1977년도에. 그래서 이제 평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이 돌아가면서 정말로 크나큰 은혜라고 생각했는지 아닌지 잘 몰라요. 일단 크나큰 은혜라고 말해야 돼요. 일단 본인이 네 번이나 싫어요, 안 가요, 몰라요, 나 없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솔직히. 시 좀 달라 그래도 안 써, 없어. 뭐 이렇게 불러도 몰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5번째는 사람이 왔으니까 그래도 안 간다 하면 그건 불경이잖아요. 자, 이제 갔어요. 가고 나서 이제 시를 한 편 쓰는 거. 근데 그냥 얼핏 읽으면 정말 수령님, 엄청난 수령님 찬양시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처음 저에 대하여 심려하신다고 들었을 때 저는 울었습니다. 다음 또 심려하신다고 들었을 때 저는 송구하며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세 번 네 번 거듭 또 심려하신다고 들었을 때 저는 빌었습니다. 수령님, 더는 심려하지 말아주십시오. 부디 더는 심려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울면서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수령님께 이토록 심려를 끼쳐드리는 이것이 저의 가장 큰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이라고.
그런데 수령님께서는 또다시 깊이 심려하시면서 저의 이 용서할 수 없는 죄악마저 용서하셨습니다. 어떻게 읽히세요, 여러분? 이게 수령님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시로 읽혀요? 아니면 내가 5번이나 딱지 났는데 사실은 딱지를 놓으려고 한 게 아니고 라고 변명하는 걸로 읽혀요. 좀 비꼬는 것처럼 들리기도 희한하죠. 근데 이게 시집의 두 번째에 딱 실려 있는데, 원래 북한의 시는 그게 이제 이렇게 규정상 뭐 이렇게 법률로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나가 집단적인 나야 되고 나라야 되고 우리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끊임없는 담론이 있어 왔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사정을 시로 쓰는 것을 좋지 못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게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전적으로 개인적인 거고, 이 시 속의 나는 전적으로 김상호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진짜 개인적인 이야기예요. 작가가 어떤 의도로 썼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으나, 그러나 이제 시의 구조상으로 볼 때 수령님이 등장하면서 우리가 겹쳐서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수령님은 공동체의 수령이고 나의 개인적으로 감사하는 심려의 수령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동체의 수령이고, 그래서 북한 사회가 요구하는 어떤 그 뭐라고 할까 틀을 다 만족시키면서도 동시에 나라고 하는 개인성은 여전히 보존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것이 일반적인 혁명송가와 이 시의 차이점이고, 이 시 속에 살아 움직이는 생동하는 시인 자신의 나의 존재 때문에 저는 이제 북한의 시인들과 독자들이 이 시에 그토록 열광했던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생생한 나가 있으니까. 누가 썼는지도 알 수 없는 수령송가들한테 북한의 시인 독자들이 질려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지요. 자, 이 시가 등장하고 그리고 곧이어서 1, 2년 있다가 그 앞에 있는 김철의 어머니라고 하는 시가 등장을 해요. 자, 그 어머니는 이제 이 김상호의 시하고 김철의 시하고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예, 슬쩍 눈으로 한번 이렇게 쓱 훑어 내려가 보면 어린아이의 목소리로 당이 나의 어머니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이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 갔노? 네, 이제는 다 자란 아이들을 거느리고 어느덧 귀민멸이 휘어졌건만 지금도 아이적 목소리로 때없이 찾는 어머니, 어머니가 내게 있어라. 기쁠 때도 어머니, 괴로울 때도 어머니, 반기어도 꾸짖어도 달려가 안기며 천백 가지 소원을 다 아뢰고 잊을 뻔한 잘못까지 다 말하는 아, 어머니 없이 나는 못 살아. 자, 있고 어머니한테 어리광 부리는 아이의 목소리가 계속 되풀이가 돼요. 김상호하고는 굉장히 대조적이기는 한데 이 김철도 정말 불꽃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북한의 3대 서정시라고 불리는 시 가운데 두 개나 이 사람이 썼어요. 저는 물론 정문향의 시를 꼽고 싶지만 실제로 북한 사람들은 용서하시라라고 하는 시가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 해도 용서하시고 저렇게 해도 용서하시라 너그러운 뭐 이렇게 그 당의 시요. 근데 내가 당신들을 배반하고 당을 배반하고 어째서지 하면 나를 절대 용서하지 마시라 뭐 이런 시예요. <laughs> 근데 그 시하고 이 김상호의 나의 조국하고 김정일이 정말 좋아하는 시 세 편이거든요. 자, 근데 이런 시들을 썼어요. 자, 그렇다면 물론 70년에 쓴 시들 가운데도 다 찾아보면 그런 어떤 저기 그 북한의 국가가 요구하는 요건을 다 충족시키면서도 남한에서 보기에도 시 같은 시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읽은 바로는 뭐 그닥 없어요. 자, 그러나 이런 분서갱유의 시절을 외부에서 벼락을 안 맞고 견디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귀환할 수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귀환해서 이런 시를 썼는데 이런 시가 엄청난 각광을 받고 나중에 이제 김일성 상도 받고 개관인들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정말 말년을 편하게 살아요. <laughs> 편하게 살고, 자, 이렇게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놓고 볼 때 북한의 시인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북한의 시 담론이 자승자박으로 자기네들이 담론이 너무나 이렇게 이제 단단하게 만들어진 나머지 영리한 시인들이 그 담론의 요건을 충족만 시키면 나머지 뒤에서 이 김상호처럼 저기 자기 마음대로 그래도 읽어내지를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예를 들어 심려 같은 시들은 제가 볼 때 숙청감이에요.